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장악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도들은 깊이 잠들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죄와 정욕에 빠져 세속화된 우리를 깨우고 계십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첫째도 회개, 둘째도 회개, 셋째도 회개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회개해야 할지 교회 안에서의 구체적인 가르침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죄를 반성하고 참회해야 되는지 성도들이 잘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히브리서 6장 1절에 나온 바와 같이 죽은 행실을 회개해야만 합니다. 이 죽은 행실에 대하여 자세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철저한 회개와 영적인 진보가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 회개합시다 영상 시리즈를 통해 우리의 죄성과 정욕의 지배를 받게 될 때 나타나는 어두운 마음과 행실, 그리고 생활에 대해서 정확하고 세밀하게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선과 악, 빛과 어둠, 영성과 육성, 영적 행실과 육적 행실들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알려드림으로 성도들로 하여금 철저한 자기 성찰과 회개 생활을 잘하면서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데 큰 유익을 얻도록 할 것입니다. 1. 교만. 교만은 자기를 나타내며 높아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6절을 보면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을 보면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4장 11절을 보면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모두 교만한 마음과 행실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과 행실로 생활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부터 교만한 마음과 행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교만은 자기가 소유한 것 때문에 나타납니다. 자기의 것을 높이고 자기의 소유를 자랑하며 남의 것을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마음과 표정과 말과 행동이 나타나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항상 겸손한 마음과 겸손한 말과 겸손한 행동을 가지고 생활하기 위하여 노력할 때 성령의 도움을 받아 많은 겸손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됩니다. 성도들은 자기의 직분이나 가문, 학벌, 용모, 지식, 주택, 재능 같은 것들에 대하여 마음속으로라도 관심을 갖지 않으려고 노력할 때 교만을 잘 극복할 수 있고 겸손의 향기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10절을 보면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성도들은 모든 사람을 향하여 먼저 존대하는 마음과 말과 행동으로 대하고자 철저하게 노력한다면 겸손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을 수 있습니다. 어거스틴 성자는 기독교인이 가져야 할 중요한 덕을 첫째도 겸손, 둘째도 겸손, 셋째도 겸손이라고 하면서 겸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들의 인격이나 가문, 학벌, 지식, 용모, 재능, 나이 등을 자기의 것들과 비교하면서 자기의 것들보다 부족한 사람들을 향하여 존댓말을 하고자 할 때 마음속에 나타나는 저항 세력, 즉 교만을 철저하게 떨쳐버리면 겸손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될 것이며 영적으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자기가 더 큰 은사를 가지고 있거나 설교를 더 잘한다고 자긍하거나 기도를 많이 하거나 병 고치는 은사를 많이 나타내거나 성경 지식이 많거나 귀신을 많이 쫓아냈거나 금식을 많이 했거나 큰 교회에 다니는 것 때문에 교만을 나타냈다면 철저하게 성찰하면서 회개해야만 영적인 진보가 빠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알아주고 높여주기를 바라는 마음이나 마음속으로라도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 하거나 자기가 가진 것들을 자랑하는 것도 교만한 마음과 행실임을 깨닫고 철저한 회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는 것들, 곧 습관이나 가치관, 물건, 취미, 생각, 직업, 지식, 가문, 명예, 용모, 주택, 살림 가구, 의복, 음식 등을 가볍게 여기거나 우습게 보는 행실은 교만한 죄의 열매들입니다. 성도들은 교만을 극복하고 겸손의 열매를 많이 맺기 위하여 항상 존댓말을 잘할 수 있도록 영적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쉴 사이 없이 말을 하면서 살아야 하므로 항상 깨어서 조심하지 않으면 반말이나 세속적인 말들과 저속한 말들이 쉽게 흘러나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까짓 것, 그까짓 것, 이따위 것, 그따위 것, 별것도 아닌 것들이 그만해, 야 위신 떨어진다, 창피해, 됐어, 알았다니까, 정신 좀 차려라, 나도 다 알아, 너나 똑바로 해, 네가 감히, 말 다 했어? 이미 다 아는 거야. 치, 쳇, 피, 흥, 겨우 그 정도야. 그것밖에 안 되니? 네가 뭔데? 네 마음대로 해. 내 마음이야 어쩔래? 내 마음대로야. 잘났어. 걱정하지 마. 웃기지 마. 잘난 척하네. 네가 이긴 자냐? 네가 하나님이냐? 네가 예수님이냐? 그건 네 생각이지. 네 일이나 잘해. 참견하지 마. 그것도 몰라? 꼴값 떨고 있네. 멍청하게. 그게 무슨 짓이냐? 누구랑 똑같네, 똑같아. 지디리도 못났구나. 쟤는 이런데 너는 왜 이 모양이냐? 뭐 이따위가 있어. 저리 꺼져. 까불지 마. 이런 말들입니다. 에베소서 4장 29절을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인기를 중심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운동선수들, 정치가들이나 예술가들은 교만을 이용하여 돈을 벌어야 하므로 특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생각이나 말로 별 볼 일 없는 주제에 시시하게 저것도 설교라고 하나? 저것도 기도라고 하나? 저것도 찬양이라고 하나? 지지리도 못생겼군. 이런 말을 하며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천시하는 죄를 범했다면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 장관들, 회사의 사장들과 모든 단체의 회장들이 아랫사람들에 대하여 내가, 나는, 나를, 나만 이런 말을 잘하는 것은 교만함의 죄를 짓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높은 지위와 명예와 권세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다른 사람들을 높이고자 하는 마음으로 저는, 제가, 저 같은 사람이 등의 말을 항상 하려고 노력할 때 겸손의 빛을 나타낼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5절을 보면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고 하였습니다. 교역자들의 모임이나 교회에서 직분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이나 혹은 선교 단체들을 비롯한 수많은 조직과 모임들 가운데서 임원을 선출할 때 교만이 자극되기 쉬운 환경이므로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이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철저히 회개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교만과 관련된 성경의 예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7절로 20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들을 뽑아 병을 고치며 귀신을 쫓아내고 천국 복음을 전하라고 전도 여행을 보내신 일이 있습니다. 그때 전도를 마치고 돌아온 제자들이 아주 기뻐하면서 귀신들이 항복한 것을 자랑스럽게 보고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제자들의 마음과 행실을 분석해 볼 때 기뻐하면서 자랑하는 모습은 교만성의 지배를 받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교만한 죄를 지적해 주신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10절로 14절을 보면 세리와 바리새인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바리새인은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세리를 무시하고 자기를 높이는 바리새인의 기도 내용을 볼 때 얼마나 큰 교만에 사로잡혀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 20절로 27절을 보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자기의 두 아들 중 하나는 주님의 좌편에 또 하나는 주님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라고 하시면서 교만한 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높은 자리에 앉게 해달라는 말을 듣고 있던 나머지 제자들이 화를 낸 것도 교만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나타난 반응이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고 가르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교회에서 교만이 나타나기 쉬운 예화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역자들이 교단 총회에서 교단을 혁신시키고 부흥시키기 위해 자기가 총회장이 되어야 한다고 선한 명분을 주장하면서 선거 운동을 하는 모습은 교만한 마음과 행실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집회에 모인 많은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다른 신학자들이나 설교자들이나 부흥사들이 진리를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잘못 증거한 내용들에 대하여 무시하는 말로 그것은 엉터리입니다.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비판적인 말을 한 것은 순간적이지만 교만한 행실을 보인 것입니다.
거지 성자 분도 요셉 라브르가 어느 날 어떤 동네를 지나갈 때 성당의 신부님이 여러 사람들에게 이 사람은 거지 같아 보이지만 실제는 성인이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잘 대접하라고 하였을 때 분도 라브르는 기가 막히다는 표정을 나타내면서 도망치듯 그 동네를 빨리 떠나서 다시는 그 동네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교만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겸손을 실천하면서 자기를 높여주는 말이나 칭찬하는 말이나 인정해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부끄러워하고 피하거나 물리쳐야 합니다. 자기 자녀들이 성적이 높아졌다고 기뻐하면서 자랑하는 마음이나 행실이 나타났다면 교만성의 지배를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가족이나 친척 중에서 권세나 명예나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은근히 자랑하거나 과시하는 것도 교만한 행실입니다. 이상에서 우리는 교만의 죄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진정한 회개란 생각으로 깨닫고 감정으로 뉘우치고 슬퍼하면서 또 의지로서 죄에 다시 빠지지 않기를 결단하고 말이나 행동으로서 돌이키는 것까지입니다. 우리는 교만한 마음과 행실이 나타날 때마다 자꾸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야 합니다. 먼지가 묻게 되면 자꾸 닦고 또 닦고 닦으면서 한평생 그 일하다가 주님 나라에 가는 것이 성도입니다. 제일 훌륭한 성도는 회개 생활을 철저히 하는 성도입니다. 회개를 1년에 한 번 해도 안 됩니다. 부흥회 할 때만 하는 것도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회개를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도 좋은 신앙이 아니고 교회 나갈 때만 하는 것도 좋은 신앙이 아닙니다. 분초마다 순간순간마다 회개 생활을 거듭하는 성도가 제일 훌륭한 성도입니다. 우리 삶의 구석구석 숨겨진 교만의 죄를 철저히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원합니다.